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올해 나스닥 상승률보다 애플이 많이 올랐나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미국 기술주의 대표고요. 애플은 세계 일 등 주식이죠. 그런데 오늘이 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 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시월도 마지막 한 주를 남겨놓고 있고 십일월, 십이월 두 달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정산하는 차원에서 나스닥 상승률과 애플의 상승률 어느 것이 많이 올랐는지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대부분 세계 일 등 주식도 투자를 하고 또 나스닥 대표 이티에프인 큐큐큐도 투자를 하는데 최근에 큐큐큐뿐이 아니라 QLD, TQQQ 두 배, 세 배짜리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죠. 그래서 금년도에는 나스닥 상승률과 애플 상승률 어느 것이 높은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프로 결론부터 보겠습니다. 맨 아래에 있는 것이 십이 점 육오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것은 애플입니다. 그리고 녹색은 큐큐큐인데 십구 점 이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큐엘디가 사십 점 삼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오른 티큐큐큐가 오십구 점 사육 퍼센트죠. 물론 세 배니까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하락할 때 자료를 보게 되면은 오히려 티큐큐큐가 더 많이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해서 보게 되면은 두 배, 세 배짜리가 더 많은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안정적으로 운용되는 것은 큐큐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금년도에 애플은 상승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높은 상승률을 보이진 않았죠. 십이 점 육오 퍼센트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게 되면은 큐큐큐가 십구 점 이사 퍼센트, 큐엘디가 사십 점 삼이 퍼센트, 또 티큐큐큐가 오십구 점 사육 퍼센트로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애플은 십이 점 육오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년 일월 사일 첫 투자를 어느 것을 했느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는데 여기서는 티큐큐큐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부수적으로 큐큐큐의 편입 주식을 보겠습니다. 포트폴리오 탑 텐인데요. 애플이 약 십일 퍼센트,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십 퍼센트, 이 두 개가 한 이십일 퍼센트가 되겠고요. 이어서 이제 아마존, 테슬라, 이 알파벳은 구글이죠. 또 엔비디아, 페이스북, 페이팔, 어도비 이렇게 지금 편입이 됐는데 편입 비율이 열 개 종목이 오십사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테슬라도 상당히 많이 오르고 있고 또 마이크로소프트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것을 전체적으로 다 투자하는 큐큐큐는 나스닥의 백 종목을 전체로 비율별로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큐큐큐의 편입 비율이 이렇게 되는데 큐엘디는 이것의 두 배, 또 티큐큐큐는 세 배라고 보기 때문에 하락 시에는 많은 하락이 있어도 상승 시에는 높은 상승률을 보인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큐큐큐, QLD, TQQQ 이 세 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나스닥의 일 배인 큐큐큐를 보게 되면은 보수율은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이 보수율은 수수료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연평균 분배율, 이것은 배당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큐큐큐는 수수료가 영 점 이 퍼센트, 연평균 분배율이 영 점 사구 퍼센트고요. 시가총액이 우리 돈으로 이백이십칠조 원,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가는 삼백칠십사 달러가 되겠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 신저가를 보니까 지금 삼백팔십이 달러가 신고가죠. 그런데 삼백칠십사 달러이기 때문에 거의 신고가에 근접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상장일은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이십 년이 넘었죠. 그 다음에 이 배는 큐엘디인데 보수율이 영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높죠. 분배율은 영 퍼센트입니다. 배당이 없는 거죠. 시가총액은 우리 돈으로 육조 팔천억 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현재 시가는 칠십구 달러. 또 오십이 주 신고가 신저가를 보니까 지금 신고가가 팔십삼 달러인데요. 역시 예, 신고가에 근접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상장을 해서 약 십오 년 정도 됐죠. 그리고 이십 년 팔월 십팔 일 날은 이 대 일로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큐큐큐인데요. 이건 나스닥의 세 배죠. 보수율은 큐엘디와 같습니다. 영 점 구오 퍼센트로 같고 배당은 역시 없습니다. 큐엘디와 같습니다. 배당도 없고요. 시가총액은 우리 돈으로 약 이십일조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가는 백사십일 달러가 되겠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가 백오십이 달러이기 때문에 이건 역시 뭐 신고가에 근접해 있다고 보면 되겠고요. 이천십 년도에 상장을 해서 이십일 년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 일월 이십일일 날 이 대 일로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큐큐큐, QLD, 티큐큐큐를 비교 분석을 해봤는데요. 뭐 전문가들은 두 배, 세 배짜리 QLD, 티큐큐큐는 절대 투자를 하지 말아라 이런 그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앞에 자료에서 봤듯이 금년 일 년만 놓고 볼 때 티큐큐큐는 오십구 점 사육 퍼센트로 육십 퍼센트에 근접해 있고 세계 일 등 주식인 애플은 십이 점 육오 퍼센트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금년도 일월 사일 날은 티큐큐큐를 투자를 했다면은 큰 폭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게 되면은 미국 주식 무한매수법, 또 미국 주식 웅덩이 매수법, 또 미국 주식 아바타매매법, 여러 가지 지금 매매법들이 새롭게 지금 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대부분 두 배, 세 배짜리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자 방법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런 매매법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TQQQ 또 큐엘디의 그런 그 투자를 이어가는 그런 매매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이제 하긴 할 텐데요. 지난번에는 무한매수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다음 시간에는 웅덩이 매매법 또 아바타 매매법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는 미국 주식은 팔지 말고 계속 보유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물론 좋긴 하지만은 미국 주식도 변동폭이 상당히 높고 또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이슈들 호재도 있지만 또 악재들도 많이 지금 돌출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저는 단기 계좌와 장기 계좌를 나눠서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포트폴리오를 맞춰서 장기 계좌를 투자를 했다면은 이것은 손대지 말고 장기 계좌로 운영을 하고, 단기 계좌는 이 무한매매법 또 웅덩이 매수법, 아바타 매매법 이런 그 것은 단기 계좌, 중기 계좌, 장기 계좌 이렇게 운영을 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웅덩이 매수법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겠는데, 지금 웅덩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웅덩이 바닥에서 매수를 해서 장기 투자를 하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아바타 매매법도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한매수법도 지금 보게 되면은 성공률이 상당히 높고, 또 웅덩이 매매법도 이게 지금 워렌 버핏의 그 방식을 따르는 건데요. 남들이 환호할 때는 주식을 팔고 주식이 계속 떨어져서 아주 어려움을 겪고 남들이 팔고자 할 때는 주식을 사는 그런 매매법이 바로 이 웅덩이 매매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을 운영을 하려면은 단기 계좌, 중기 계좌, 장기 계좌 이렇게 나눠서 운영을 하게 되면은 오르면은 올라서 좋고 떨어지면은 떨어져서 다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단기, 중기, 장기 계좌를 운영을 하면서 매매법을 활용을 한다면은 우리가 꼭 성공하는 그런 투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미국 주식 무한매수법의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웅덩이 매매법 또 아바타 매매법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 중에는 아직 무한매수법, 웅덩이 매매법, 아바타 매매법을 활용을 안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것을 지금 세 가지 다 활용을 지금 하고 있고 또 실제 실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차후 운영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